방구석 일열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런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이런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뭐를 연속으로 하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말할 때 예를 들어서 저는 연 삼 일 같은 셔츠를 입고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너무 바빠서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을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연 사흘 똑같은 셔츠를 입고 있어요 라고 한다든지 연 사흘 같은 음식을 먹고 있답니다 라고 한다든지 당신은 연 오 일 계속해서 여기로 오고 계시군요 라고 한다든지 어떤 일을 반복해서 계속 이어져서 한다라고 할 때 have been 음, 음, ing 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시작한 일을 지금까지 계속해오고 있을 때 have been ing 혹은 has been ing 이렇게 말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저는 연 삼 일 같은 셔츠를 입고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I've been wearing the same shirt I've been wearing the same shirt for three days in a row 라고 하게 돼요. 연 삼 일이라고 할 때 그냥 for three days 라고만 해도 괜찮지만 이어서 연 삼 일이라고 할 적엔 for three days 다음에 in a row를 붙이게 됩니다. Row 하면은 쭉 이어져 있는 한 줄을 가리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왜 방구석 일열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것도 사실은 front row in your own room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front row seat 하게 되면 일열 좌석이란 말이 됩니다. Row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우린 삼 일 연속 같은 음식을 먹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한다면 we've been having the same food for three days in a row. 좀 긴가요? We've been having the same food for three days in a row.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다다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하나만 더. 당신은 이곳에 오 일 연속 오고 계시군요 라고 한다면 You've been coming here for five days in a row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다섯 번을 그때그때 온다라고 해서 You've been coming here five days in a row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달아 며칠 동안 같은 행동이 반복되고 있다라고 할 때 have been 혹은 has been ing for 며칠 in a row를 한번 이용해서 문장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요, 뭐뭐를 가지고 뭐뭐 해보자 라고 말해보는 거예요. 어떤 경우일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이 유화 물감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봅시다 라고 한다든지 우리 이 천을 가지고 드레스를 만들어 봅시다 라고 한다든지 자, 어떤 걸 이용해서 뭐뭐를 해보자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해보자 라고 하니 let's로 시작하겠죠? Let's draw a picture 하면 그림을 그려봅시다. Let's draw a picture 뭐뭐를 가지고.
중간에 연결고리는 with, with가 되는 거죠. With these oil paints, with these oil paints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화 그림 물감, oil paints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 천을 가지고 드레스를 만들어 봅시다 라고 한다면 let's make a dress. Let's make a dress with this cloth. With this cloth. C L O T H까지 말하면 어떤 천, 옷감을 가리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새 쿠커를 가지고 요리를 해봅시다 라고 한다면 let's cook with this new cooker. Let's cook with this new cooker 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Cook 하면 요리하다, cooker가 되면은 요리하는 사람이란 뜻이 아니고 요리를 해주는 기계, 바로 쿠커를 가리키게 됩니다. 요리하는 사람은 영어로 그대로 cook이라고 하는 거 많이 헷갈리기 쉬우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